호박은 0.2cm 두께로 썰어주시면 돼요. 채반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말려주세요. 옛날 어른들은 이것을 햇빛에 말리셨어요. 왜냐하면 비타민 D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, 우리가 비타민 D는 결국은 버섯이나 이런 말린 과채를 가지고 먹어야 되는데, 요즘 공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냥 저는 선풍기 바람에 말리거든요. 그래서 선풍기 바람에 이렇게 7, 80% 정도를 말려서 구부려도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말려주시면 돼요. 이 정도로만 말려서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불린 표고는 호박의 크기와 비슷하게 포를 떠줍니다. 그래야 간이 잘 배들어요. 마늘과 대파 흰 부분은 곱게 다져주세요. 대파 이파리와 고추는 어슷 썰어 주세요. 호박과 표고는 밑간을 따로 해주세요. 호박 밑간에는 소금이 들어가고 버섯 밑간에는 간장이 들어가서 따로 양념을 해줘야 맛있어요. 팬에 기름을 두른 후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향이 나면 고춧가루 3큰술을 넣어 고추기름을 내줍니다. 고춧가루가 탈 수 있으니 약불로 볶아주세요. 호박과 버섯을 넣어 볶다 간장 1큰술, 매실청 1큰술, 미림 1큰술을 넣어 볶아주세요. 재료가 익으면 어슷 썬 파와 고추를 넣은 후 마지막에 참기름과 후추를 넣고 불을 꺼줍니다. 밥을 담고 그 위에 호박볶음을 얹어냅니다. 밥 반찬으로도 좋고 이렇게 덮밥으로 드셔도 좋아요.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비벼 먹어야 되는 거예요? 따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?
비벼 먹어도 되고 따로 먹어도 되고 마음대로.
따로 먹어. 일단은 흰쌀밥에 따로 얹어가지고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얹어도
비벼도 먹어도 다른 색다른 맛이니까. <laughs> 기다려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음, 음,
저 소리 들려야 되는데 아작아작.
음, 맛있어요. 저 진짜 맛있다. 약간 오들오들하고
꼬들꼬들하고.
꼬들꼬들하고, 바삭거리기도 하고.
중요한 건 이 준비는 다 완벽히 해서 볶는 시간이 중요해요.
음.
왜냐면
볶는 거는 살짝만 볶으면 되는 거죠? 맛있어요.
쟤 오늘 되게 야비하다.
때리고 싶다.
<laughs> 때리고.
미식가가 돼가는 것 같긴 한데.
다음부터 한 숟갈만 주세요.
<laughs>
<laughs> 보통 한 숟갈 먹고 끝내기 그냥.